네가 너무 싫다 이래 많이 시키니까는 고발할 겁니다.
와! 송. 여러분 안녕. 안녕하세요. 나름입니다.
나맘입니다.
네, 여러분, 오늘은 또 제가 이렇게 저희 어머니 남암님과 함께 했습니다. 오늘은 저희 남암 나름 모녀가 어떤 것을 먹을 거냐면, 혹시 저희가 앞에 영상에서 이 자리에서 어떤 음식 먹었는지 기억하시나요?
기억하고 말고 그걸 어떻게 잊어?
오. 아, 그래? 아, 왜 기억에 남으시나요?
왜 기억에 남냐고? 벌써 잊어버렸어? 그때 완전히 짜장면 한 그릇 준대 갖고 대왕 그릇에 붉은 짜장, 까만 짜장 반반 섞어가지고 섞어먹자 섞어먹.
까먹었잖아요.
<laughs>
아, 맞아요, 맞아요. 그때도 이제 저희가 사천짜장이랑 간짜장을 좀 섞어가지고 맛있게 먹었었는데, 그때 먹은 간짜장이 나는 솔직히 좀 아쉬웠거든.
나도 많이 아쉬웠어.
왜냐면 저희 엄마 동네에 간짜장 맛집이 있거든요. 하필 또 그때 닫아가지고, 아.
근데 말이지요. 너네 아빠가 중국집을 하는데 또 오늘도 역시 간짜장.
네, 간짜장 먹을 거예요. <laughs>
에라이씨. <laughs> 참나.
남의 가게에 돈 퍼주기. <laughs> 저희 가게는 배달이 안 되지 않습니까? 네, 그래서 그런 겁니다.
그렇긴 하지.
네.
아, 나름 네 나름 생각이 있네.
혹시 하트 한 번만 만들어줄래? 부산 진구 전포동의 용인의 가마솥 짬뽕, 우리 사장님, 저희 나버지 사랑합니다.
많이 와주세요.
그래서 저는 오늘 짜장면, 짬뽕, 탕수육, 그리고 볶음밥까지 저는 다 먹을 거예요.
오.
어머니는 어떤 거 드시겠습니까?
엄마는 그냥 짬짜면 한 그릇이면 족할 것 같은데. 짜장 반, 짬뽕 반. 그릇이 있잖아. 반반씩 주는 거라. 어.
짬짜.
짬짜.
오, 역시 좀 약하신 것 같긴 하네요. 네, 일단 알겠습니다. 여러분, 먹방 유튜버들의 차 안에는 이렇게 그릇이나 장비가 많답니다. 대왕 짬짜면으로 만들어줄게요, 여러분. 아, 감사합니다. 빨리 저 그릇. 이거 진짜 딱 그거네. 전형적인 그 중국집 볶음밥 있잖아요. 저희 부산은 이렇게 간짜장에 계란 후라이 올려줍니다.
먹어. 몸에 많이도 시켰다. 야, 네가 너무 싫다 이래 많이 시키니까는. 응?
억울하다. <laughs> 와, 맛있는데.
짠!
짠! 자, 여러분 이렇게 준비가 되었습니다. 표정이 왜 그러신가요? <laughs> 어머니가 원하신 짬짜면. 네. 짬짜면. 왜 짬짜면 맞잖아요.
짬짜면은 맞는데 대왕그릇인데 오늘도.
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제가 가지고 있는 대왕 그릇 중에서는 제일 조그만한 놈입니다. 꽃배기 3개 들어가면 꽉 차는 정도거든요. 어머니의 센스. 때려볼까?
응.
응.
오, 흐른다. 안 되겠다. 니도 큰데 물어.
아우. 아, 내 아저씨는 또 큰 거네.
어.
이야. 간짜장은 살짝 이제 그거 하잖아요. 국물을 저는 조금 넣을게요. 어머니는 취향껏. 계란 후라이.
맛있게 먹자.
예.
음.
맛있어?
응.
야. 겨워. 요즘 잘 드십니다, <laughs> 어머니.
응.
와, 엄마 이거 엄마 진짜?
어. 응?
혹시 컨셉 바꿨어? <laughs> 아, 너무 잘 먹는데?
음. 음.
여기가 그 옛날식 해창 탕수육이거든요? 와.
맛있어?
음.
다행이네.
혹시 아빠가 요즘에 돈을 좀 잘 못 벌어와? <laughs> 혹시 아빠가 굶겨 엄마? <laughs> 아버지, 어떻게 된 일입니까? 그릇이 작네요, 어머니.
귀엽잖아.
엄마 MBTI 뭐라고?
ESTP야? 너는?
저요?
응.
ESTP요.
ESTP?
저희 언니는 ISTP요. <laughs>
아가씨, 어차피 이 그릇에 먹을 건데 왜 들었어? 근데 그런 채로 먹지?
저도 모르겠어요.
웃기다. 짬뽕 시원하네.
네. 와, 확실히 국물면이 잘 넘어가.
따봉.
와, 국물 진짜 시원하네. 빨리 먹은 이유는 아, 볶음밥. 와,
맛있어 보이네.
그치, 어머니. 어머니 한 입 하시겠습니까?
멈출 수 없어.
맛있어? 볶음밥. 와, 진짜 꽃이다.
엄마는 볶음밥에 기름기 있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. 근데 기름기가 별로 없어서 꼬들꼬들하게 맛있네.
기름기 엄청 많은데요? 이거를 볶음밥에. 아, 역시 밥엔 김치네.
맛있어요?
와.
그렇게 맛있어? 엄마도 먹어봐야지.
탕수육은 우리 가게가 좀 더 맛있는 것 같은데.
그건 맞아.
엄마는 짬뽕 파십니까?
응.
짜장 파십니까?
오늘은 짜장인 것 같은데. 비 올 때는 짬뽕. 날씨 좋은 날은 더우니까 짜장.
일리가 있으신 말씀입니다. 근데 어머니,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열치열이라고 하지 않으셨습니까?
응? 기억나지 않습니다.
<laughs> 엄마 혹시
바꾸자고? 왜 들었어? 근데 그냥 통째로 못 걸어 주지. 자꾸 왜 들어?
내 거? 내 거.
아, 예.
음.
오징어? 해물이 많네. 음.
시원하다. 여기는 짜장 맛집이네.
음.
나는 약간 짬뽕 얼큰한 게 좋아. 여기에 고춧가루가 들어갔으면 좋겠어요.
음. 매운 고춧가루. 음.
맞아. 같이 갈까? <laughs> 와. 나는 일단 콜라. 콜라.
콜라. 아, 얼음. 오케이.
네, 얼음컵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
오케이, 오케이.
네. 역시 콜라는 얼음컵 아닙니까? 어머.
옛다, 많이 먹어라.
이거 누가 사놨어?
아빠가 사놨는데?
아빠가?
어.
너무 큰데? 컵?
너무 커?
응. 와.
어? 대참사네. <laughs> 못 먹는다, 이거 이제.
와. 누구냐?
와! 아빠가 나빴네. 통 깨진 것도 모르고. 줄줄줄.
방법이 있어요, 여러분. 그대들을 위하여.
와.
어쩌냐? 콜라 짬뽕인데? <laughs> 콜라 짬뽕?
아니, 와.
볶음밥에도 콜라 흘린 거 아니가?
그런 것 같아요.
그런 거 맞지? 탕수육도 다 흘렀어.
아, 여러분, 이거는 이거 먹방인데 여러분들께 비주얼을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기가 좀 그렇지?
그렇지.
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거의 다 먹었거든요. 여기 보시면은 이것도 건더기는 지금 이제 소스 양파밖에 안 남았고 이것도 면이랑 이제 다 먹었기 때문에 일단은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.
죄송해요. <laughs>
왠지 모르겠지만 다시 한번 만드시고요. 아버님 죄송합니다. 다음부터는 다른 집 중국집에서 시켜 먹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하지만 우리 집은 배달이 안 되지 않습니까? 짠! 나왔습니다. 네, 여러분, 오늘은 또 제가 이렇게 저희 나맘님과 함께 짬짜면을 한번 먹어보았는데요. 오늘 나름이표 짬짜면 어떠셨습니까?
역시나 속았습니다. 네, 역시나 오늘도 대왕 그릇이었습니다. 고발할 겁니다!
제가 깜빵을 간다고 하면 용돈은 없습니다.
취소하겠습니다!
네. <laughs> 그러면은 네, 아무튼 맛있게 드셨습니까, 어머니?
맛있게 먹었습니다.
네.
덕분에 그래도 맛은 있었어요.
아니, 아, 잔악계 아니야, 이 정도면?
네네. 어?
잔악계.
자막개가 뭐요?
자본주의가 낳은 괴물.
아, 그게 자막개야? 자본계?
잔악계.
잔악계. 저는 돈이 좋습니다.
저도요. <laughs> 네, 여러분, 아무튼 이제 마지막에 저희 아버지의 복수인지 아리까리한 콜라 대참사가 있었으나 맛있었죠? <laughs> 네, 그러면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맛있었어요.
그럼 우리 나랑이 여러분들 오늘도 good day
나라 마시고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.
사랑입니다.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. 안녕.